오늘은 랜덤 팝잇 랜덤을 어린이날 선물을 당겨서 엄마가 사주셨는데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랜덤 팝잇, 팝잇 랜덤. 보이시죠? 귀여워. 이게 여기 이상한 게 있잖아요? 이 이상한 거는 내가 오늘 붙여버렸어요. 이거를 팝잇 랜덤 지금 뜯어볼게요. 하나, 둘, 아 잠깐, 설명서가 뒤에 있을 거 아니에요? 1,000원이구나. 아주 싼 가격 수제래요. 뜯고 꺼내고 누르기. 에이, 진짜 3단계로 두근두근 한다요.
진짜 다락방 만들기 한다.
하나 봐요? 네. 지금 3단계로 진짜 두근두근 거릴 것 같네요. 뜯어볼게요. 하나! 이거 귀여운데 너무? 이거 뭐 찍어줄게요. 찰칵 찰칵. 하나, 둘, 셋! 두둥. 팝잇 랜덤. 이거를 이제 뜯어주었어요. 꺼내고 꺼내볼게요. 저희 여기 이벤트는 너무 많고 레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저는 레어. 오! 레어! 레어야! 두근두근. 레어는 다양한 표정이에요. 이거는 일단 무슨 표정이냐면 화난 표정, 즐거운 표정, 웃는 표정, 어지러운 표정, 슬픈 표정, 놀란 표정, 이건 물음표인데 눈이? 궁금한 표정 눌러볼게요. 아, 귀엽다. 여기도 있네. 이거를 일단 눌러볼게요. 소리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이게 일단 들리세요? 들어보세요. 다시 집중해서. 짠! 5개의 팝잇을 모두 다 눌러보았는데 오, 대만족스러워요. 어린이날 선물로 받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앞당겨 받은 거예요. 수제라기보다는 진짜 만든 것 같다, 공장에서. 짠! 켜졌고. 네, 이거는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다양한 표정이 있고요. 랜덤 팝잇. 이거 글씨도 너무 정성스럽고요. 뒤쪽에다가 이렇게 그림도 그려주었는데 누르고가 좀 어설프긴 해요. 그래도.
내 손이네. 지금 뭐가 떨어졌는데? 아, 이거 이런 거, 뭐 보석 이런 거 떨어졌어요. 예쁘죠? 네, 이제 이렇게 해서 팝잇 램덤 개봉기였습니다. 이게 일단 하나 남은 걸 주문해서 이제 더 이상 없다고 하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